학교가 어떻게 좀 변화를 해 가야 될까 다시 한번 중요한 시사점을 던지는 그런 시.
지금도 우리 학생들은 대학 입시를 위해서, 근데 부모님의 마음은 정말 환경을 생각하고 아이들이 행복한 그런 학교가 학교에 보내고 싶은데 학교 현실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정말 우리 학생들이 행복하기 전에 부모님들이 행복해야 되는데 우리 교육 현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제가 올해 한 활동 중에 하나가 통영시에서 저탄소 공모 사업이라는 학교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기가 저탄소 학교로 일 등으로 공모가 되었습니다. 제가 그 한 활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아이들이 한 활동이 Bridge to the World가 이게 세자트라에서 하는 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유네스코에서 인정한 프로그램인데 그 활동을 다녀온 아이입니다. 다녀와서 그러니까 그 Bridge to the World는 통영시에서 인재육성장학금으로 보내주는 어, 순수하게 통영시에서 지원하는 걸로 가고요. 프로그램의 어, 연계는 이 알씨와 같이 한 학생들인데 그 아이들이 후속 동아리로 만든 게 Clean Street in 통영, 통영거리를 어떻게 하면 깨끗이 할 것인가. 그래서 호주 탐방을 갔습니다. 호주에 오페라하우스를 탁 탐방을 했는데 거기에 수많은 관광객들이 있고 호주, 수, 호주 시민들이 있는데 딱 일어서면요, 휴지 한 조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영어로 물었죠. 물으니까 통영, 아니, 호주의 시민의식이 문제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그걸 갖고 와서 한 활동이 뭐냐면, 어, 원농촌이나 이런 데 쓰레기가 있는 곳에 쓰레기를 치우고 화분을 갖다 놓는 게릴라 gardening. 그 다음에 저희들의 한 활동이 원평초등학교와 충열여자고등학교와 남포초등학교에 저희들이 어, 환경 캠페인 교육을 갔습니다. 실제 원평초등학교는 실시를 해왔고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이 환경교육이 교육과정 속에 들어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예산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 어, 교육과정 속에 녹여나지 않으니까 이거는 자율동아리로 제가 막 덤으로 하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막 좀 주변에서 저 선생님 미쳤나, 뭐 울고 깨꼬지 왜 저러나 이런, 이런 정도로. 그런데 안 할 수 없는 게요. 제가 봤기 때문에. 제가 해외를 애들 데리고 갔다 왔고 제가 이 일을 하고 나니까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환경이 너무너무 심각한 거예요. 사실은 서울대학을 보내고 뭐 좋은 대학을 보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아이의 미래인데 이 미래 교육을 위해서 너무 교육과정이나 교과부나 이런 데는 신경을 안 쓴다는 거죠. 교육감님, 교육부에 건의를 하십시오. 입시제도 이거 바꿔야 됩니다. 정말요.
세 번째 발제자분으로 저희가 채택을 해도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환경교육 반드시 경남교육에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우리 선생님의 바람이 제대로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교육감님께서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여기 온 것 자체가 이제 선생님의 말씀도 듣고 우리 이 내용들을 뭐 공유하기 위해서 이제 같이 자리를 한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아직까지도 우리 학교 문화가 또는 그 도시 뭐 시민 문화가 어, 지속 가능 발전 교육, 환경, 생태 이것보다는 대학 보내고 점수 몇 점 더 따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어, 문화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제가 제일 고민했던 것이 학생들 학력, 그 기초학력 미달 학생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라는 그 고민. 통영에 있는 한 학교가 기초학력 미달 학생 수가 어, 급격하게 늘어나서 이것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라는, 뭐 보도되고 기사되고 기사가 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질타가 들어오고 하는 그것이 언론에서 가장 크게 관심을 가지는 부분이지, 제가 여기 다녀갔다는 것은 아마 내일 신문에 한 줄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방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그쪽으로 향해서 우리 스태프들과 모두가 같이 노력하고 있고, 그 점에서 어, 나 하나의 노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세상을 바꿀 것인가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 하나부터 이렇게 노력해 나가는 이런 캠페인의 중요성을 저는 이 자리에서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 우리 교육청의 노력은 또 지방 단위에서의 노력입니다만 중앙정부 차원에서도 교육부가 이런 지속 가능 발전 교육 위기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셔야 하는 것이 맞는데 어, 그렇지 않은 것 같고요. 또 어, 환경교육 자체의 그 지방에서의 그, 인, 그 이니셔티브를 누가 가지고 있냐 하면은 우리 교육청이 가지고 있지 못하고 법에 의하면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우리는 어, 종속적인 역할밖에 못하는 또 그런 한계도 있습니다. 뭐 그러나 그것이 종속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정도밖에 안 하겠다가 아니고 뭐 우리가 그 이상의 역할을 하기 위한 노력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
도심 안에 이제 폐교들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인구가 줄기 때문이고 또 심안에 사는 분들은 할머니라든지 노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녀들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학교는 폐교됩니다. 근데 교육감님이 가지고 있는 환경 저희 마인드 마찬가지로 그 학교도 다 석면이라든지 건물 자체가 값어치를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학교들이거든요. 근데 그 장소는 주민들에게나 또는 아이들을 기르거나 컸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장소입니다. 아직까지 그 경남 환경 그 교육 계획이나 기본 계획들을 빼보면 그런 시설들에 대한 활용 계획이 분명하지.
어, 제대로 못했던 것이 가장 아쉬웠던 것이 어, 환경 생태 교육이었고, 어, 그 점에서는 어, 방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폐교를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활용하고 어, 지역사회에 환원할 것인가라는 데 대한 것은 뭐 전혀 손톱만큼도 생각할 그럴 어, 겨를이 없었습니다. 어, 그러나 아직까지 임기가 일 년 반 이상 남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들이 좀 더 구체적인 계획을 어, 세우는 것을 선생님하고 같이 의논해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학교 시스템에서는 나름대로 이제 그 의지에 따라 가지고 도에서부터 시군 이런 마인드에 따라 가지고 교사님 분들 교육되고 가르치고 하는 부분이 변화되는 게 좀 많이 느낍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하나의 부분은 아이들은 관심 있어 하는데 엄마들은 그 돈 주고 사야 되는 거다. 아이들 손에 장난감, 과자 이런 거는 그 이 리플렛보다 더 비싸고 모빌보다 더 비싼 거는 얼마든지 들고 가고 이러고 있는데 이 생태교육 자료에 있어서는 엄마들이 아이들은 관심 있어 보고자 하는데 그거 봐서 뭐하게 이렇게 끌고 가거든요. 그걸 지켜보고 있던 저는 어떤 뭐 돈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 거제 출신의 유명한 조류 박사님이 유무부 교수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거제 장승포 출신인데 유무부 교수님이 중학교 때에 장승포 지역에 찾은 여름 철새 후투티라고 있습니다. 그 후투티 새를 보고 그 새를 보고 새를 관심 갖고 쫓아다니다가 나름 우리나라에서 조류 분야에서는 권위에 오르신 분인데 인생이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현장에서 생태적인 그런 전시 공간에서 아이는 관심이 사는데 부모인 학부모들은 그 돈 주고 사는 거다. 그거 봐서 마하게 끌고 갑니다. 이런 현실인 부분이라서 그래서 저는 학교 교육 시스템 안에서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학교하고 부딪히지만 부모님들이 어떤 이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나름대로 마인드가 계신 부모님들이시는 거고 그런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교육시키고 하는 부분에서 아이들은 학원을 보내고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하지만 정작 부모님들의 마인드 의지는 별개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학교 이런 자리에서 학생 부모님이 함께하는 같이 부모님도 어떤 변화되고 인식시킬 수 있는 그런 공간의 교육의 어떤 시스템이랄까 그런 계기 동기부여를 하는 시간을 좀 많이 만들어 주시면은 더 낫지 않겠는가 이걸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아까 박 교육감께서 나부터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제가 팔십 년대 그 메가트렌드라는 책에서 미래 사회는 개인 중심이 될 것이다. 근데 지금 여기 칠십 분이 앉아 계시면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하나의 유닛입니다. 매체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뒤에 앉은 우리 세 전문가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엄, 어머니가 부모, 부모는 학원에 가는 돈을 더 써야 되기 때문에 그걸 하지 말라 하는 것은 이 자리에 계신 분이 그렇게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앞으로 왜 그런 식으로 하지 않고 아이들이 원하고 아이들이 생각이 가는 곳으로 우리가 따라가야 되냐 하면 결국 그러한 그 앎에 대한, 알고 싶은 것에 대한 추구가 바로 다양성과 창의성으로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이 학교에서 획일적인 것만 가르치면 우리 아이의 그 다양성에 대한 호기심과 창의성을 죽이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부터, 이 자리에 계신 분 나부터 그거 하셔야 돼요. 제가 구십 년대 중반에 독일 가갖고 여섯 달 동안 어린이 환경교육을 몇백 군데를 보고 다녔는데 그 이유가 제가 한국 사회를 바꾸고 싶은데 저학년 아이들, 국민학교 일, 이, 삼 학년 아이들을 교육시키고 싶었어요. 환경교육을. 근데 걔네들의 미래를 위한 교육이었지만 제 마음에는 부수적으로 엄마 교육시키고 싶은 목적이 컸어요. 이 대한민국의 어머니들을 바꿀 수가 없으니까. 근데 지, 지 새끼 말에는 엎어져요. 그리고 제가 봤어요. 아이들이 집에 가서 스위치 하나 끄고 자꾸 끄면 엄마도 행동의 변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그쪽으로 성공은 안 했지만은 이세자표 숲이라고 하는 이러한 교육센터를 있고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한 공간에 있게 돼서 그런 쪽으로 갔다고 생각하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고 하는 자존감을 이 자리에 계신 어머니들 가지시라고 하는 거예요. 학교에 요구하지 말고 교육감님께 요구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자신이 나서서. 본 교육감님이 아까 얘기 정책적인 면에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일하실 수 있다고 제가 분명히 recognition 드렸지만 모든 거의 원천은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면 학교 선생님과 교장 선생님과 교육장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교과 과정을 원합니다. 우리 아이를 행복하게 가게 해주고, 지금 아까 홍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나도 그런지 몰라서 여기 우리 시애틀에서 하는 Bridge to the World라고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그룹을 세 그룹씩 우리가 매년 외국에 보냅니다. 전 세계 알씨. 그거가 대학 들어가는데 도움됐다는 건 처음 들었네, 오늘. 그거 우리가 대학 들어가려고 그런 거 했겠어요? 지금 십 년 동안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사회가 천천히 바뀌어요. 저도 대학에 오래 관련돼 있지만 대학에서 이제 수시 모의집이라는 게 생기면서 그렇게 지식 based, 지식에 기초한 딸딸딸 외우는 거에 대한 중요성이 사라지고 있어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나부터 좀 더 주변의 삶을 보고 그렇게 하는 것이 나 자식을 위한 나의 엄마의 부모의 역할이다 하는 그걸 맹세해요. 저하고 맹세합시다.
여러분들이나 저나 누구든지 지금 오늘 그 어, 내용도 그렇고요. 다 행복, 행복, 다 행복만 찾고 있거든요. 그 행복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어, 보면은 전부 일류 대학교 가기를 원하고 일류 직장 가기를 원하고 또 학교 교육도 그런 식으로 맞춤 형식으로 가고 있고 또 학부모님들도 거기에 맞춰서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조금 전에 이사장님이 말씀하실 때 그 지구 인구가 칠십억 된다고 하셨는데 얼마 전 미래 예측과 교수님이 말씀하시기를 현재 팔백만 원 정도의 월급 받는 사람이면 전 세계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부자로 잘 사는 사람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전부 다 대학교 가고 전부 일류 기업에 가면은 일류 기업이 전부 다 그렇게 수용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느냐 하면 그렇지 않는 세상인데 왜 이렇게 다투어서 가는 건지 그것도 <laughs> 좀 예, 그 우리 교육 문제에서 잘못된 건지 아니면은 그런 걸 선도해 줄 수 있는 그런 기관이 없어서 그런 건지 우리 지디피 기준으로 우리 행복 기준을 찾을 때가 됐을 거라고 저는 쭉 생각하고 있는데 교육감님과 이사장님의 생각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 나부터 어? 나부터 다양성을 가지고 굉장히 창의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자고 하는 게 바로 그렇게 그 좋은 대학 가서 저기 졸업해갖고서는 일류기업 가서 팔백만 원 벌려고 하는 그 가치를 바꾸고 그 행동을 바꾸어서 어떠한 기술을 가지고 삶의 기술을 갖고 세상을 편안하게 살아가야 하냐, 그거 하자고 하는 거예요. 고개를 착 옆으로 휘둘러 보세요. 바꿔줘요. 지금 그러고 한 가지 사실만 얘기하면 서울대학교 졸업한 사람들이 취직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지방대학에 오히려 더 취직이 되는 그, 그쪽 줄을 잘 가고 있고, 의사와 변호사가 지금 잡이 없으니까 저번에 우리 친척 중에 하나가 무슨 어디서 돈을 못 받았다 그래서 어디에 전화번호가 있어서 보니까 변호사 사무실이래요. 지금 이렇게 바뀌는 세상에 천천히 천천히 바뀌고 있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나부터 세상을 바꿔가세요. 제발. 네.
제가 교육감이 되고 난 뒤에 참 다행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어, 지금까지는 어, 학교 공부 따로 대학 시험 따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어, 바르게 나아가고 진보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우리 교육, 우리 같은 교육감이 교육감이 됐을 때 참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존에는. 왜? 이른바 제대로 된 교육을 하려고 치면 대학 가는데 불리해질 수밖에 없고, 대학 가는데 치중하면 우리가 가지는 제대로 된 가치를 구현할 수 없고 하는 그런 어려움 속에 살았는데, 최근에 와서는 대학 입시가 수시 전형 중심으로 또 학생이 성적만 가지고 뽑지 않고 어, 학생의 다양한 영역에서 가지고 있는 역량을 평가하는 뭐 체험활동도 봉사활동도 동아리 활동도 이런 것이 다 대학 가는 데 도움이 되는 쪽으로 입시제도가 바뀌어지면서 저희들은 참 살맛나는 학교를 어, 나아가는 데 있어서의 어떤 희망을 어, 저희들은 새롭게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는 환경교육도 생태교육도 어, 충분히 현재도 행복하면서 아이들의 미래도 보장이 되는 어, 좋은 여건을 우리는 지금 서서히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지금 앞으로의 미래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은 쪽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교육적인 면에서도 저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함께 노력하시면 우리 아이들은 나중을 위해서 지금 고통스럽지 않고 지금도 즐겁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면서 미래도 설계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하십시다.
그리고 늘 학부모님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으니까요. 조금의 이렇게 서운한 마음보다는 앞으로 더욱더 응원해 가면서 함께 격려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지?